안녕하세요. 합격스킬입니다. 어, 오늘은 <laughs> 감사해요. 오늘은 혼자가 아니라 옆에 한 분을 모시고 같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여기 옆에 계신 선생님은 이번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경기도 중등특수교사 임용시험을 합격하셔가지고 제가 또 친분이 있고 또 선생님이 우여곡절 끝에 합격을 하셨는데 어, 합격 비결과 방법을 어, 직접 인터뷰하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선생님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서른네 살이고요. 나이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laughs>
네, 네, 네.
서른한 살에 특수교육으로 임용을 시작했고, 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지금 서른세 살까지 어, 세 번째 시험을 보고 이제 이번에 합격을 했습니다.
어, 어, 네. 아, 는 혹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전에는 이제 대학교와 대학원을 한국음악학이라는 전공으로 졸업을 했어요.
음, 아, 네.
네, 좀 생소하시겠지만, 네, 그런 전공으로 졸업을 한 후에 음악교사로 지내다가 특수학교에서의 경험이 저에게는 좀 신선하고 매력 있게 다가와서 특수교사로, 특수교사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게 되었고요.
네네. 네. 네. 아하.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대학원에 다시 진학해서 졸업하면서 임용을 시작했습니다.
아, 대학. 그러면은, 어, 선생님이 지금 시험을 세 번 정도, 세 번 치셨는데, 그러면 초수 때와 재수 때, 그리고 재수 때와 삼수 때에 있어서 어떤 공부 방법의 차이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음. 음,
일단은 초수와 재수에서의 차이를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 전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은 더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초수, 재수, 삼수 때 변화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어, 변화와 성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었던 것도 있는데요.
아, 네. 음, 네네. 네네.
일단 초수 때는, 어, 노량진 강사 선생님들의 강의를 도움을 받았어요. 네, 근데 일 년 내내.
음,
<laughs> 그리고 기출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강사들의 모의고사에 초점을 많이 맞췄던 것 같아요.
음, 모의고사.
네, 네. 그리고 재수 때는, 이제 두 번째 재수 때는 기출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때부터.
음. 어, 그러면 선생님, 초수 때는 기출 분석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하신 건가요?
초수 때는 기출 문제를 보긴 봤어요. 열심히 봤지만 답 맞추기 식이었습니다.
네네. 아, 문제를 푸는 정도?
네.
네네.
네, 재수 때부터는 기출 문제 한 문제를 놓고서도 다 파헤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그 안에 들어있는 지문, 뭐 문장, 단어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는 식으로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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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그 기출 분석을 이제 스스로만 하셨는지 아니면 스터디를 병행하면서 했는지 아니면은 강사의 이제 기출 분석 강의를 또 도움을 받았는지.
음. 음.
네.
네. 초수 때는 강의를 일 년짜리로 들었는데 재수 때부터는 강의를 일절 하나도 듣지 않고 독학을 했습니다.
네. 네. 음. 음.
근데 그때 더 기출분석을 집중해서 할 수 있었던 계기는 선생님 덕분이었죠.
네. 네.
네, 그 선생님과 함께 이제 기출분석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어요.
네네. 음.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하나.
네네.
그때 저희가 공부했던 부분이 디티티였는데 디티티에 대해서도 어, 이걸 그럼 내가 혼자서 어떻게 이걸 찾을 수 있을까 하면서 고민은 했는데 이제 그 방법을 계속 따라해 보려고 했어요.
네. 음. 네.
근데 이게 짧게는 한 달, 길게는 삼 개월까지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런 이 방법으로 공부를, 공부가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기출 문제 파헤치기가 금방금방 되고 내가 필요한 내용만 뽑아서 볼 수 있고 나중에까지 가면 십일월까지, 십일월까지도 가면 기출문제 예상도 가능해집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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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예상하면서 거기에 대한 내용까지도 준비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실제로 기출문제 예상도 해서 네.
맞춘 것도 있었어요?
맞춘 것도 있었어요.
어, 그렇군요.
네. 네.
사실 기출분석하는 방법이 어, 방법적인 면에서는 간단하긴 한데 자기 걸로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 기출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재수 때 기출분석에 대해서 제대로 접근 방법을 배웠고 그걸 적용해서 어느 정도 소기의 성과는 있었죠, 선생님.
네. 네.
어, 일 차를 그래도 붙었잖아요, 그쵸?
네, 그렇게 오히려 독학을 하면서 기출 문제에 초점을 잡았을 때부터 일 차 합격을 했어요.
네. 음, 음,
네. 그때부터는 이제 초점이 잡히고 공부의 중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는 일 차 합격을 했고, 이제 그때 재수 때 일 차 컷에서 이 점 높게 붙었고요.
네네.
이번에는 육 점 삼삼 높게 붙었습니다.
점점 진화했네요. <laughs> 네네.
아, 네. <laughs>
그러면은 그래도 아쉽게 이제 재수 때 붙었으면 좋았겠지만 재수 때 떨어진 요인들이 분명히 또 있겠죠.
네. 네.
그랬을 때 어떤 부분들에서 좀 부족했는지 뭐 일 차적인 측면, 측면에서 그다음 이 차적인 측면에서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음. 네. 재수 때 이제 일 차에서 이 점 높게 붙긴 했지만 부족했던 것은 인출이었어요.
네네.
네.
음,
내용 정리가 돼 있었고, 이제 그때 초수와 재수 때 달랐던 부분은 서브노트 만들기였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기출 분석도 있었지만 두 번째는 서브노트 만들기였는데, 서브노트 만들면서 내용에 대한 정교화가 가능해졌어요.
네. 네.
그런데 인출까지 나가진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정리는 잘했는데 그 결과물을 암기하고 인출하는 과정이 부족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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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왜냐하면 시험장에서 사실 속도 검사인데 그 시간 안에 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을 꺼내는 것까지가 빨리 돼야 시험에 잘 써낼 수 있는데 그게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럼 뭐, 왜 그땐 그랬을까요? 왜 암기와 인출에 좀 소홀했을까요, 그때는?
제가 안 했죠. <laughs> 제가 안 했죠.
어, 그냥 정리만 하고 이걸 가지고 머릿속에 담고 가면은 시험장에서 알아서 잘 될 것이다.
네. 네.
약간 그런 막연한 기대가 살짝 있었나요?
어, 네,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사실 그때 좀 저에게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시월 달에 두, 이 주 정도 공부를 못했어요.
네. 음, 음,
예, 아예 못했는데, 예, 좀 마음에 힘듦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시간이 있었기도 했고, 그리고 인출로 전환하는 것까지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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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네네네. 어,
이제 혼자서 이렇게 공부하고 내용을 이렇게 넣기만 했는데, 이거를 꺼내는 거는 또 다른 일이었어요.
네. 그쵸.
네.
항상 그 고비가 있는 것 같아요. 공부를 하다 보면은 기출로의 전환, 인출로의 전환, 이런 전환 시점, 답안 작성의 전환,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 단계를 그 당시에는 못 넘었었고, 그래서 삼수 때는 또 어떤 부분에 초점을 둬서 이번에 좋게 시험을 봤나요?
네. 네. 어, 네. 네. 맞아요. 네. 삼수 때는 역시나 이제 인출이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인출에 초점을 많이 맞췄습니다.
음, 인출 초점을 맞췄다면 방법적인 측면에서 또 변화가 있었겠네요.
네.
네.
제가 사실 삼수 때는 공부를 많이 못했어요. 삼월부터 칠월까지는 이제 기간제를 했고 팔월부터 공부를 시작했는데 구월부터 인출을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그럼 실질적으로 공부했던 기간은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사 개월 정도인가요?
네, 사 개월입니다.
네. 살짝 실망했어요, 사실. <laughs> 왜냐면 저는 공부를 하고 계신 줄 알았거든요. 일월부터 칠월까지 소소하게 뭐 한 두세 시간 정도는 하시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전혀 하지 않았는데 이게 중요한 거죠, 사실.
네.
팔월부터 사 개월 공부해서 합격한 겁니다. 일 차 점수가 뭐 드라마틱하게 뭐 십 점, 십오 점 이렇게 높진 않더라도 사 개월에서 일 차 컷에서 육 점 높게 붙었다는 것은 어, 저는 충분히 박수 쳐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이고, 그래서 더 선생님 말씀에 집중해서 어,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은 어, 삼 대 인출에 있어서 방법적인 면에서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인출 방법에서 제가 활용했던 부분은 인출 목록이었어요.
음, 목록.
그래서 네, 서브노트를 가지고 뭐 시-, 예를 들어서 시각장애라고 하면 제 서브노트가 양면으로 네 장 정도 됐었거든요.
네. 음, 네.
아, 양면 두 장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양면 두 장에, 두 장 안에 있는 내용을 전체적으로 다 인출해야 되냐? 근데 그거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초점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께 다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인출 목록을 중심으로 인출을 하자, 이렇게 결론이 났고, 인출 목록을 중심으로 보면서 인출을 해 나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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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인출 리스트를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 그 자료도 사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구월 말부터. 네.
어, 기존에 합격했던 선생님이 제게 이제 또 좋은 자료들을 남겨주셨기 때문에 그 자료를 이제 선생님께 드렸죠.
네.
그래서 그 리스트를 보고 체크리스트처럼 시각장애에서도 어떤 개념을 내가 외웠나 못 외웠나를 하나씩 확인할 수 있도록 체크하면서 구, 시월 이렇게 막판 암기 더 집중적으로 할 수 있게 좀 도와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어, 인출 리스트 말고 또 스터디 할 때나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인출할 때 어떤 방법들이 있었나요?
저는 인출 위해서 짝스터디를 구했어요.
짝 스터디.
네.
어, 몇 월부터죠?
구월 말부터요.
구월 말부터.
네.
네.
혼자 하기가 힘들다는 것을 느낀 후부터 인출 위해서 짝스터디를 구했는데, 이제 저는 정말 전적으로 기출 문제에 기반한 내용이었고, 함께 하기로 한 그 친구분은 어, 어떤 강사 선생님을 기반으로 한 내용이었어요.
네네. 네. 음, 네. 네. 네.
근데 서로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친구한테는 기출 기반한 내용이 저한테는 있었고, 네, 그리고 강사 선생님들이 강조하는 부분도 어느 면에선 중요한 부분도 있잖아요.
네. 그쵸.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선 또 저는 도움을 받았어요.
음, 서로 이제 강점이 있는 부분을 좀 더 건드려 주면서 인출을 했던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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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짝 스터디는 뭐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했나요? 아니면은 뭐 시간이라든지.
매일 했어요.
매일.
네.
아, 매일 그러면 시간은 한 시간 정도?
매일 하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까지 길게 잡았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짝 스터디.
네.
그러면 선생님 이제 뭐 구월 달부터 하셨다고 했는데, 만약에 이제 내가 뭐 한 삼월부터 공부를 하는 상황이라면은 짝 스터디를 언제부터 좀 하실 것 같아요?
네. 음, 개월수로 끊어서 공부 방법에 따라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어, 삼월부터 이제 상반기까지, 뭐 칠월, 팔월까지는 내용을 같이 함께 본다는 의미로 짝스터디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점검, 개념 점검 차원에서.
네, 네.
네.
아니면 정교화, 아니면 기출 분석 관련된 짝스터디가 좋을 것 같고, 이제 하반기, 팔월이나 구월부터 시작하는 것은 인출 스터디를 추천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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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인출. 아, 그러니까 뭐 굳이 뭐 삼월부터 세세하게 하나씩 암기하면서 인출하고 이런 형태를 갖출 필요 없고, 뭐 개념 점검, 기출 분석 이런 스터디로 진행하다가 하반기 때부터 어, 인출 스터디 형태로 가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선생님, 어, 삼수 때 이제 사, 삼월부터 칠월까지는 기간제를 하면서 공부는 전혀 하지 않으셨다고 했는데, 그럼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이렇게 회독이라든지 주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사실 그때 이 차가 끝난 후부터 공부를 전혀 안 했으니까 거의 구 개월 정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내용을 다시 상기시키기 위해서 팔월부터 구월 초까지 일 회독을 했어요. 네.
팔월부터 구월 초까지 한 달 만에?
네.
오.
좀 제가 좋아하는 과목을 먼저 한 다음에 빨리빨리 해치우고,
그때는 서브노트에 적었던 내용 중심으로 했었나요? 아니면 어떻게 교재를 보면서 서브노트에 있던 내용들을?
네. 그렇게 했어요. 네. 네. 근데 좀 헷갈린다 하면은 뭐 제가 주교재로 삼았던 강사 선생님의 교재나 강론 내용을 참고하긴 했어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서브노트 중심이 돼 필요할 때마다 살짝살짝 이렇게 다시 보면서 개념을 점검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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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나서 일 회도 끝내고, 네.
네. 그런 후에 이제 구월 달부터 다시 이 회독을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했습니다.
음, 음, 조금 더 줄, 줄었네요.
아마 삼 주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돌리는 시간이.
네. 이 회독까지 한 후에는 이제 구월 말부터 인출 스터디를 시작했고, 이제 인출에 초점을 잡은 후부터는 조금 더 빨리빨리 돌리고자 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구월 말부터 다시 시작해서 시월 달에 이 회독, 네, 이 주에, 그러니까 이, 이 주에 한 번 했고, 그 다음에 십일월로 넘어가서는 일주일에, 일주일에 일 회독, 그 다음에 다시 오 일, 사 일, 삼 일 이런 식으로 돌렸어요.
어, 네. 음, 음, 시험 막바지에는 결국 전날에는 한 번에 하루에 다 볼 수 있도록, 음, 그렇게 회기수를 늘려나갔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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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